층층나무는 중국과 일본, 대한민국의 전역 히말라야 산맥에서 자생하는 낙엽이 지는 나무로 키는 이십 미터 내외로 꽤 큰 편이다. 나뭇가지가 뱅그르르 돌아나며 층층으로 달려서 수평으로 퍼지기에 층층나무란 이름이 붙었는데 그냥 층층이라고도 하고 등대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모양새가 독특하여 한번 보면 잘 잊어버리지 않으며 계단나무라 불릴 만큼 층단이 뚜렷하여 것이 없는 알찬 나무이다. 층층나무의 어린 가지는 겨울이면 붉은 빛이 강하고 봄에 가지를 자르면 물이 흐르는데 가지의 상처에서 나오는 수액이 오래되면 붉은색이 된다. 봄이면 붉은빛이 돌던 어린 가지에 잎이 나며 잎은 어긋나고 넓은 타원형이며 끝이 뾰족하고 잎 가장자리가 밋밋하고 잎 뒷면은 흰색이며 잎의 양면에 미세한 털이 있다. 꽃은 오월에서 유월에 피고 흰색이며 산방꽃 차례를 이룬다. 꽃잎은 넓은 바소꼴로 꽃받침통과 더불어 겉에 털이 있으며 향기도 좋고 콩알만한 열매는 가을에 붉은 빛으로 변했다가 검은색으로 익는데 산새들이 좋아한다. 줄기는 수피는 회갈색이고 평활하나 오래된 가지는 세로로 갈라진다. 말채나무와 겉모습이 매우 유사한데 층층나무의 경우 어긋나기로 잎이 나고 말채나무의 경우 마주나기로 잎이 자라서 구별이 가능하다. 산길을 걷다 보면 이 층층나무가 유난히 많음을 느끼곤 한다. 우거진 숲에 길이 나거나 빈 공간이 생겨 햇볕이 비교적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 생기면 가장 먼저 들어오는 나무가 바로 이 층층나무이기 때문이다. 기외에 아주 강한 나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층층나무는 소나무나 전나무처럼 저희들끼리 모여 떼거리로 자라는 법이 없다. 제살 뜯어먹기식의 동족 간의 경쟁을 피하면서 다른 나무를 제압하려고 한 그루씩 외톨이로 자라는데 그 영특함이 얄밉다. 좋게 말하여 선구자라는 뜻으로 선구수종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숲속의 무법자라 하며 폭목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렇게 가장 먼저 때가 되었음을 포착하고 쑥쑥 키를 올려 사방의 가지를 펼쳐내어 숲속의 공간에 쏟아지는 햇볕을 독차지한다. 층층나무는 굵게 잘 자라니 단단한 나무라고는 할 수 없어도 목재로 이용하기에는 충분한데 목재의 색이 연하고 나이테로 인한 무늬가 두드러지지 않아 깨끗하여 나무 인형이나 젓가락을 만들고 조각재로 많이 이용한다. 특히 해인사 팔만대장경은 자작나무, 산벚나무 등 몇 가지 나무의 목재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층층나무도 그 중에 하나 들어있다. 그늘진 곳에서도 잘 자라고 생장 속도가 빠르며 병충해, 공해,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조경용으로도 좋으며 나무를 덮고 있는 층층나무의 꽃은 꿀이 많아 밀원식물로도 유용하다. 층층나무는 사람에게도 꽤나 유용한 식물으로 잎, 뿌리, 나뭇가지는 달여서 약재로 쓰고 열매와 수액은 생으로 먹는다.